우리 함께 민수기 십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있는 말씀으로 경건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이 인생을 살다 보면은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에서 그 마음이 분열될 때가 있습니다. 특히 가정이라든가 또 일터, 또 교회 안에서도 어떤 사회 단체 안에서도 정말 하나님의 뜻이 아닌 쪽으로 방향이 흘러갈 때가 있습니다. 이때 과연 우리는 어떤 역할을 해야 합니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그 백성들에게 그 열조서부터 약속했던 가나안 땅을 주시기 위해서 그들을 먼저 정탐꾼을 보냈고 다 확인시켜서 그들을 그쪽으로 들여보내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거기 있는 사람들이 너무 장수 같고 힘세다고 자기네들이 죽는다고 해서 그만 하나님을 반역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그 불순종과 그 반역에 대해서 진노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셔서 이 불순종하고 반역하는 이스라엘 이 백성들을 전염병으로 다 전멸시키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모세에게는 다시 새로운 그 나라를 세우고 더 강하고 큰 나라를 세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때 모세는 거기에 만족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정말 중보 기도를 드립니다. 이 하나님과 그 불순종하고 반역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중재자가 필요했습니다. 이때 모세는 하나님의 그 능력이, 하나님이 어떻게 이 백성을 인도하셨고 출애굽시켰었는지 그 모든 기적이 그 열방의 그 주변 나라들에게 다 선포되었고 하나님의 능력이 벌써 다 만민이 알게 되었다고 말하면서 이제 와서 만약에 이 백성을 하나님께서 불순종했고 반역했을지라도 여기서 멸망시킨다면은 하나님께서는 이들과 약속하신 땅에 그들을 데려갈 수 없기 때문에 이 광야에서 이들을 처벌하셨다라는 잘못된 소문이 퍼질 거라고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특별히 십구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은 이제까지 하나님의 긍휼과 정말 은혜로 이 민족을 용서하시고 이끌어 주셨는데 계속해서 하나님의 크신 그 은혜로 그 하나님의 긍휼로 다시 한번 용서해주고 이끌어 주실 것을 간곡히 기도드립니다. 이때 하나님은 모세의 그 중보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확실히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이 불순종한 이 사람들은 그 약속의 땅에 못 들어간다. 그러나 이 갈렙처럼 순수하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반역하지 않는 사람들은 그 땅을 차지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 여러분이 사는 그 삶 속에서 특별히 여러분의 가정이나 또 일터, 교회, 어떤 장소라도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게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중보기도를 해야 합니다. 혹시 그것이 자녀가 될 수 있고 친구가 될 수 있고 뭐 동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을 간구하는 그런 역할을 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의 뜻에서 어긋난 사람들 속에서 살지만은 그들을 위해서 중재 역할을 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 그런 하나님의 가정, 그런 하나님의 일터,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